오늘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구일 두 시 사십 분, 아, 저는, 어, 부족한 사람 박영길입니다. 여기는, 어, 전철 이 호선 을지로 입구역 오십 미터 전방에 있는 유안타증권 이 층 회의실입니다. 오늘은, 어, 남북경제협력의 숨은 수혜주, 남북경제협력의 실제 수혜주 한 종목. 남북경제협력하면 다들 현대건설, 현대엘리베이터, 어, 철도 어떤 회사 등등을 언급하고 그런 회사들이 두 배, 세 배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나 뒤안길에 숨어져 있는 실제, 실제로, 어, 남북경제협력의, 어, 매출과 순이익이 크게 증가할 회사가 하나 있는데 세상이 거의 모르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현저한 저평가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그 종목에 대해서 오늘 함께 연구하고, 어, 나눠보겠습니다. 앞에 보시는 차트는 코리안리 일봉 차트입니다. 보험회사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원수보험사하고 재보험사가 있는데, 원수보험사라는 것은, 어, 삼성생명, 삼성화재, 교보생명, 어, 또는 케이비손해보험, 이렇게 생명보험이나 손해보험처럼 그 보험 피보험자들로부터, 어, 월 보험료를 매월 받아서 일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 어, 그런 계약을 유지하는 회사들을 원수사, 원보험사라고 하고요. 어, 이 원수보험사들 위에 있는 재보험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삼성생명이나 삼성화재나 교보생명은 자기들이 가입한 보험들의 고객들, 계약자들이 사고가 났을 때 그 보험금을 다 물어주기에 리스크가 있습니다. 특히 기업보험이나 대형보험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어떤 것은, 어, 보험금 자체가 우리 인보험 같은 경우는 보험금 자체가 뭐 일억 원, 오억 원, 십억 원 사이가 거의 다지만 사망했을 때 십억 원 또는 사고 났을 때 오천만 원, 일억 원 이 정도가 거의 다지만 기업보험이나 또는 공사보험이나, 어, 이런 그 계통의 보험들은 보험금, 사고 났을 때 지급하는 보험 금액이, 어, 뭐 십억 원, 백억 원, 천억 원이 아니고요. 일조 원, 십조 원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고가 터지면 그 보험회사가 리스크가 많아서 문제가 있을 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재보험을 듭니다. 그 재보험사가 바로, 어, 코리안리 같은 재보험사입니다. 즉, 어, 코리안리 같은 재보험회사는 고객이 일반 개인이나 일반 기업이 아니고, 어, 보험회사들인 겁니다. 즉, 삼성생명, 삼성화재, 교보생명, 어, 케이비손해보험 이런 보험회사, 한국의 삼십 개 보험회사들이 코리안리한테 고객한테 받은 돈의 일부를 다시 보험을 또 드는 겁니다.
음.
이걸 재보험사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는 코리안리하고 거래할 수가 없죠. 우리는 삼성생명, 삼성화재랑 거래하는 것이지, 어, 그 코리안리의 고객들은 우리 같은 개인이 아니고 삼성화재, 삼성, 삼성생명, 교보생명 이런 보험회사들의 고객인 것이죠.
음.
그런데 자, 어, 왜 코리안리가, 어, 그 남북경제협력의 중장기 수혜주냐, 오늘 요 말씀을 팩 포인트를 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 차트를 보시면 일봉 차트에서 뭐 대상승 하락한 상태에서 최근에 거래량이 일주일 증가하면서 고개를 들고 있으면서, 어, 오비브이라든가 스토캐스틱이, 어, 상승 신호를, 상승 초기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다시 한번 상승 초기 신호, 즉 앞으로 상승을 할 것이다, 상승을 시작했습니다 라는 초기예요. 그리고 차트만 봐도 종목을 가리고 차트만 봤을 때 차트가 대단히 좋은 차트예요. 완전 대바닥에서 최근 일 년, 이 년 동안에 여기, 여기, 여기 볼까요? 만 원. 일 년, 이 년 동안에 제일 진바닥입니다. 여기 우리 김 회장님이 좋아하시는 그런 차트 스타일입니다.
예, 예. 아유, 예.
네. 김 회장님 딱 좋아하는 스타일.
지, 진주 만났습니다, 지금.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문자를 별도로 드렸습니다.
아, 예.
왜냐하면 김 회장님께서는 대하락 끝에 거래량 증가하면서 고개를 조금 들 때 이 시점을 제일 좋아하시고 이거 이기는 게임이군요. 또 하나, 기관 외국인 매수 좀 보실까요?
예, 예.
오늘은 요 종목 하나만 기억하셔도 괜찮아요. 세상에서 언급하지 않는 종목입니다. 세상에서 뭐 그 누구도 이 종목을 추천하지 않아요. 몰라요.
자, 수급을 보시죠. 그동안 외국인이 계속 매도했고 기관도 매, 매도했는데 구월 십팔일, 구월 십구일서부터, 구월 십구일서부터 기관이 매수가 강해졌습니다. 앞에 보이시나요? 기관 매수? 네. 그리고 외국인도 어제 처음으로 매수에 가담했어요. 자, 매도가 줄고 거의 줄었다가 매수로 가담했어요. 내일서부터는 외국인 기관 양방 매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차트가 이렇게 좋아지는 겁니다. 자, 차트 밑바닥에서 대량 거래되면서 기관 외국인 쌍방 매수예요. 이거 되, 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다.
이거 되는 거죠. 리스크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근데, 어, 차트와 수급에 나와 있지 않는 더 중요한 말씀을 제가 드릴게요. 자, 코리안리 보고서는 제가 하나 더 있는 게 있는데 박 교수님께 드리겠습니다. 박 교수님한테 딱 맞는 종이가 됐어요. 전체 보고서는. <clears throat> 어, 코리안리가 남북 수혜주의 식재 수혜주라고 하면 사람들이, 어, 웃어요. 어, 철도나 뭐, 어, 어, 전기나 개성공단이나 현대건설이나 또는 그 현대 엘리베이터가 수혜주지 무슨, 어, 코리안리 같은 보험회사가 수혜주라고 하면, 어, 이해를 못하는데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립니다. 자, 드린 자료 중에 오늘 몇 페이지 보시냐면 육 페이지 보겠습니다. 드린 자료 중에 육 페이지 보시면 네, 육 페이지 보시면 여기 이걸 육 페이지입니다. 실제로 독일이 천구백구십 년에 통일이 돼서 통일 이후에 독일 재보험에서 제일 큰 회사가 뮌헨 재보험인데, 어, 이 회사의 그 실적과 주가 상승을 나타낸 것입니다. 아, 이런 사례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칠 페이지를 보시면, 아, 팔 페이지를 보시면요.
과거에 그 남북 경제협력 과정에서 어, 경수로 그 건설을 남한과 미국이 지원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보험료가 얼마인지 아시는 분, 자, 그냥 틀려도 괜찮습니다. 아무나 찍어주세요. 저 잠깐 봐주세요. 자, 그때 경수로 건설을 하면서 경수로가 파괴되거나 하자가 생기거나 하면 문제가 생길 것인데, 그러면 경수로 건설하는, 어, 현대건설이, 어, 보험회사에 낸 보험료가, 어, 공사에 하자가 생기거나 또는 공사 대금을 떼먹거나 공사 주체가 그러기 위해서 현대건설이 보험을 들였으니까 공사 대금 안 주고 도망가거나 아니면 공사에 하자가 생겨서 또는 태풍이 와서 공사한 것을 다 무너뜨려 버리거나 어떤 중대한 문제가 생기거나 해서, 어, 공사 대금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되면, 어, 보험금으로 청구해야 되는데, 그때 현대건설이, 어, 북한의 경수로 건설을 하면서 들었던 보험료, 보험회사에 낸, 어, 보험료가 얼마인지 아시는 분? 대충요.
삼천억, 삼천억.
얼마? 아, 거의 맞았어요. 네. 어, 구백억 원입니다. 보험료가. 근데 여러분, 어, 보험료 구백억 원 작은 금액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 요 경수로가 진행되던 시점에 일 년에 우리나라의, 어, 총 그 재보험료가 얼마였냐면, 어, 일조 일천억이었습니다. 일조 일천억 중에 구백억이면 거의 십 퍼센트 가까운 것인데, 즉 경수로 건설 한 건으로, 어, 재보험, 재보험료가 십 퍼센트 증가한 거예요. 이거는 오늘 제가 드린 자료 중에 어디 찾아보면 있습니다. 경수로 건설 한 건으로, 이, 이, 한 건설로 재보험료가 십 퍼센트 증가한 거예요. 그런데 앞으로 남북 경제협력이 되면 한 건이 아니죠. 금강산 개발, 금강산 댐, 도로 건설 등등 해서, 어, 남한에 있는 건설회사든 현대건설이든 뭐든 보험을 상당히 많이 들 겁니다. 특히 북한은, 어, 미국처럼 또는 일본처럼, 어, 믿을 수 있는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보험을 더 많이 들어야 돼요. 공사대금을 떼먹거나 중간에 정치적인 문제가 생기면, 어, 공사가 중단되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게 되면 그 대금 청구를 어떻게 할지 모르기 때문에 북한에 짓는 건설 공사나 댐이든지, 어, 에스오씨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 원자력이든 뭐든 이런 것들은 대단히 리스크가 많아요. 지구상에서 아프리카보다 더 리스크가 많은 지역인 겁니다. 북한은 정치적인 문제로 인해서. 그래서 보험료가 많은 겁니다. 재보험료가. 어, 그런 이유로 예, 향후 앞으로 요 그 코리안리의 재보험료가 많이 증가할 것이고요. 어, 또 하나 내재가치 재무제표 측면에서 보시면, 자, 화면을 보면서, 어, 하겠습니다.
일단 그 최근에 나온 코리안리의 그 증권회사 레포트는 어, 적정 주가를 어, 만 육천 원, 오늘 주가가 오늘 주가가 만 사백오십 원인데 만 육천 원 제시한 것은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상승 여력을 제시했는데, 어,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어, 이피에스를 보시죠. 이피에스를 보시면 작년에 이피에스가 백삼십삼 원이었죠. 앞에 화면 보이시나요?
예.
네, 앞에 화면 보시면 낫겠습니다.
예.
찾기 어려우시니까 제가 화면을 찾아가면서 말씀을 드리-, 드리겠습니다.
예.
화면을 보시죠. 화면 보시면 여기 자, 이천십칠 년 이피에스가 백삼십삼 원에서 이천십팔 년 이백삼 원으로 거의 두 배 가까이 증가하죠. 내년에 좀 더 증가하고요. 어, 실적이 계속 증가하는 겁니다. 영업이익, 순이익이. 그 다음에 퍼로 계산하면 작년에, 어, 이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피비알은 좀 잘못 나온 것 같아요. 피비알이 이게 영 점 칠일 겁니다. 제가 보고서 이따 다른 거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런 상태고요. 최근에 그 주가가 저렇게 떨어진 이유는 <clears throat> 재보험 요율 하락의 우려 때문에 최근에 저렇게 주가가 많이 떨어진 겁니다. 만, 어, 사천 원에서 만 원까지 한 삼십 퍼센트 떨어졌는데, 어, 재보험 요율, 수율의 하락의 우려 때문에 많이 떨어졌는데 이제는 반대로 그런 그 요, 어, 요소가 사라졌고, 오늘 제가 드린 보고서의 예를 보시면 재보험 요율이 오히려 상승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자, 보고서 좀 더 보겠습니다. 이렇게 독일 통일에서 그 통일 이후에 삼 년간, 어, 의미 있는 상승했다는 그런 보고서 내용이고요. 아, 요 내용 잠깐 보시면 경수로 공사했던 것이 천구백구십사 년 제네바 합의 이후 했던 것이고요. 어, 그때, 어, 국내 지디피 성장률과 손해보험 시장 보험료 성장률을 비교했을 때, 어, 팔십육 년에 백십육, 손보업계는 백삼십칠, 어, 이런 식으로 세 배 정도의 그 성장을 보였다는 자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내용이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구십사 년에 북한과 미국이 제네바 합의로 경수로 건설이 시작됐는데 당시 보험료가 구백억 원대로 추산이 되는데 구십사 년 국내 기업의, 어, 기업성 재보험 시장 규모가 일조 이천억이었음을 감안했을 때는 거의 뭐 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어, 막대한 규모였고요. 지난 사 대강 사업 추진 시에도 일반 보험료가 사천억 원, 사천억 원이었었고요. 사 대강 했을 때. 그래서 코리안리의 연 매출의 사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매출의 사 퍼센트. 아, 따라서 이러한 지난 과거의 수치들은 앞으로 그 남북 경제협력이 이제 실제 단계로 이어지면 통일이 되든지 안 되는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 어쨌든 남북 경제협력이 진행되면, 어, 세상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은 철도, 뭐 개성공단 이렇게만 알고 있지만, 어, 숨어있는 실질적인 이런 수혜주가 많이 갈 것으로 보이고, 또 코리안리가 지금 차트적으로 완전 진바닥에서 출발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충분히 사셔도 괜찮을 것 같고, 예, 또는 투자금 중에서 비중을 오십 퍼센트 이상 늘려서 승부를 내볼 만합니다. 자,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결론으로 조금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코리안리는 차트로 봤을 때 상승 초기의 모습이고, 그리고, 어, 이피에스나 피비알, 어, 그런 여러 가지 재무제표 측면에서도 향후, 어, 좋은, 어, 어, 신호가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남북 경제협력이, 어, 실제로 진행됐을 때 실제 수혜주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어, 뮌헨, 뮌헨 독일의 통일 천구백구십구 년에 했을 때 뮌헨 재보험회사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자, 성격은 같은 것이지만 독일, 어, 재보험, 어, 뮌헨 리보 재보험회사보다도 훨씬 코리안리의 재보험 상승률이 클 겁니다. 왜냐하면 북한의 에스오씨 건설 또는 뭐 댐, 전기, 철도, 도로, 어, 항만 이런 그 공사의 규모가, 어, 도, 동독하고 차원이 안 되게 더 많을 거기 때문에, 어, 지난 천구백구십 년 이후에 독일의 통일 이후에 그 뮌헨 리보험 회사보다도 두 배, 세 배, 네 배 정도까지의 코리안리의, 어, 그 숫자적인 수익률에 북한을 통해서 될 것으로 제가 예상합니다. 그러면, 어, 주가는 정말 많이 갈 수 있어요.
지금 레포트에서는 만 육천 원 제시했지만, 어, 그렇게 북한이 실제로 진행이 된다면, 어, 이만 원 정도까지도, 어, 넘을 수 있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아무튼 결론, 어, 코리안리는 매수 타임입니다. 또는 얘는 뭐, 어, 안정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매수해서 그냥 꾸준하게 가져가 볼 만한 종목으로, 어, 보입니다. 저는 한국투자연구원 박영길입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겠습니다.